쫓겨나면 쫓겨나면 딴 데 가면 되지. 일 대일 대결이야, 전체 대결.
전체 팀 대결 사 대 사.
유진 형이랑 니네 뽑아.
아 이거 진, 진팀 뭔데?
나 안
참 잘하는 애 누구 있냐? 김승겸.
최약골을 뽑았네, 최약골을.
아 씨발 나, 나 운동
동현이.
동현이? 야, 이강주. 이강주가
옥효진은 짱이다. 아, 이 뱉었어.
아니야, 뱉었어.
아,
뱉었어, 뱉었으면 끝이야.
그래.
가위바위보.
아, 니안 어, 야, 재욱이.
너 뽑아야지.
아니, 저, 우리 이렇게 동현이 뽑았잖아.
아니, 아니, 아니.
얘 동현이 뽑았잖아.
아, 너 동현이 형 누군데?
아, 아까 너 최욱이까지 뽑은 거야?
아니, 아니.
그러니까 얘 얘네 둘이 남아있잖아.
얘 안 뽑아. 그러니까 얘랑 강주 남았잖아.
내가 에이스거든, 이 씨발.
어, 재욱이 형. 재욱이 뽑아야지.
아, 나 옥효진 팀이야.
이게 씨발놈 뭐하는 짓이야 대체.
성민이 제일 불쌍해.
야, 미친 새끼.
팀전 맞지?
닭싸움은 미쳤다, 진짜. 야, 얘 전략 짜야지.
야, 야, 이거 지면 뭔데? 지면 뭔데?
술값 내기.
아, 그래, 술값 내기.
술값 내기로 하자. 야, 삼, 삼판 이선제야?
아니,
단판. 단판. 어. 일단 우리 유진이 형
뭐 잘라. 나 닭싸움 존나 잘해.
아야, 아야, 저 새끼는 존나 세, 지금.
이강주 잘한단 말이야.
작전은 나한테 일단 잡으라는 걸로 했거든. 그러니까 내가, 그러니까, 그러니까 내가 지금 나 일단 나한테 유인되니까 내가 모르고 있으니까 니네가 뒤에서 다 한 명씩
얘를 보호 오케이, 알았어. 닭싸움은 미친 새끼들이야.
조심해서 하자, 조심해서.
야,
야, 야, 근거, 야. 범위 정해야지.
아, 그냥 여기 아니,
나가 나와.
이 범위야.
나가지 말고.
아니, 시작하자마자 들이댈 거야, 이 씨새끼야.
오케이, 준비.
왜, 왜, 왜?
어? 우리 비밀. 아, 왜?
야, 야, 올려. 똑같이 올려. 발 내리는 순간 끝.
야, 발 손에 떨어지면.
아, 우리 먼저 올리지 마.
야, 발 손에서 떨어지면.
아, 씨발, 질 것 같아. 아무리 봐도 이거는 멤버가.
한다?
야, 시작.
시작.
어.
내가 김동현.
야, 가자, 가자, 씨발, 가자.
나이스! 야!
와하! 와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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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었어, 오케이, 죽었어.
얘 왔으니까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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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대 사, 이 대 사.
야, 이 대 이 대 이 대 이 대.
야, 이 존마.
야, 거역제, 거역제.
와, 야,
거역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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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! 거역제!
야, 야, 너, 너,
이 대 이!
손에서, 손에서.
아니야, 아니야.
손 뗐어, 손
아니야. 뗐어, 아니, 손 하나 뗐어.
손
손 하나 뗐잖아.
아니, 하나, 하나 있으면
아, 손 뗐어, 손 뗐어.
안 됐어,
일 대 일 대
일 대 일 대 일 대 일 대 일 대 일 대 일 대
아니,
야, 하나는 있으면 되지.
아야, 이거 돼? 야, 그럼 나 계속 살았어.
야, 얘 살았어.
얘도 하고 있잖아.
아니야, 하나
빨리, 빨리, 빨리.
한 명부터 안 돼?
나서!
너무 같아, 새끼.
장애패, 장애패. 장애 안 나왔어, 병신 새끼야.
닭싸움은 미친 새끼들이다.
할 수 있어. 성민기 할 수 있어.
Yes!
이겼다.
야, 집에 가자.
깜빡이 아니야. 맞아.
아니야, 아니야.
아니야. 아니, 야, 얘네.